쌤 형,
안녕하세요, 세명입니다. 오늘은 이 서른네 살 백수가 무더운 여름을 피하고자 친구들과 계곡에 놀러 왔습니다. 이곳은 전남 구례에 있는 피아골 계곡인데요. 친구들이 계곡에 먼저 도착을 해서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펜션 밑에는 이렇게 실내 수영장도 있고 바로 옆에 계곡도 있습니다. 여기 앞에 이렇게 친구들이 있습니다. 네.
춥냐?
아, 좋아.
목도리를 찼어.
아, 목도리야.
그래?
뭐 고슴도치가 생겼네.
응.
마이크야, 마이크.
뭐 쥐새끼가 생겼네.
응.
야, 유튜브 막 닭다리 들어봐. 이거 올려봐. 이렇게 닭다리 이렇게 막 이렇게.
그래?
그 썸네일이다.
어, 씨, 아, 씨, 얼음 났어, 씨.
<laughs>
쌤 형,
어, 지금 친구들이 술을 먹으면서 백숙을 먹고 있는데요. 저는 맥주도 가지러 갈 겸 오늘 여기서 일 박을 하기 때문에 일단 숙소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지내는 숙소가 지리산 근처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객실 이름도 천왕봉이에요. 원래 하루에 여덟 명 기준 해서 삼십만 원이라고 하는데 조금 사장님이 할인을 해줘서 이십오만 원에 오늘 일 박을 합니다. 오늘 지낼 펜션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펜션 옆에 보면 이렇게 객실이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피아골, 노고단, 그리고 아마 저 뒤에가 천왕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바베큐를 할 수 있게 시설도 되어 있고요. 일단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큰 방이 하나 있습니다. 와, 화장실도 굉장히 넓습니다. 오늘 여기서 푹 쉬고 재밌게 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아, 날씨가 엄청 덥네요.
야, 유튜브 물 한번 안 빠지냐?
응?
너 오면 빠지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
아, 들어가자.
어우.
아니, 물이 생각보다 차갑다니까?
야, 여기서 들어가야지.
뭐해? 뒤로 들어가냐?
야, 한 번에 들어가야 된다니까?
그래, 그렇게 가면 더 추워.
야, 그렇게 들어가. 한 번에 들어가야 돼. 애들만 춥고 나도 나도 추워.
야, 잘라라, 잘라, 잘라. 구독. 실내 수영장은 물이 너무 차가워서 저는 친구들과 여기 계곡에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햇빛이 엄청 뜨거운데도 불구하고 저 실내 수영장이 그늘막이 되어 있어서 아, 물이 생각보다 차갑네요. 여기 계곡물이 생각보다 크진 않은데 이 바위 밑에 물이 엄청 깊다고 합니다.
야, 너 들어가 봐. 너 들어가.
아, 들어가봐. 무슨 목욕탕 들어가냐?
야, 깊다, 생각보다.
아, 저기, 아, 저기, 저기. 네.
여기가 제일 깊은 것 같아.
아, 그럼 별로 안 깊네.
우리 훨씬 나아. 수영장보다.
안 치워. 아, 오랜만에 이렇게 시원한 계곡에 오니까 아, 정말 좋습니다. 이 계곡이 크진 않은데 사람도 많지 않고 친구들끼리 즐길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또 이렇게 잠깐의 더위를 식혔으니까 위에 올라가서 좀 쉬다가 더워지면 다시 내려와서 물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대 때 해운대를 가면은 그때 나는 항상 겁이 좀 헌팅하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얘기를 못 하니까 술부터 먹었어 그냥.
그리고 그 술김에 가서 헌팅은 받았어?
아니요? 사라져요. <laughs> 아니요?
집에 가요?
야,
집에, 집에 가면 다행이죠.
부산에 집에 가고 그냥
나는
어디?
우리 맨날 차 들고 다녔잖아.
한번 사라졌잖아.
막 모르는 호텔 로비에서 자고 있고.
너 로비에 잤어요, 로비에서.
<laughs>
딱.
화장실 옆에서 자는 애도 있고.
아, 그거는 많이 봤어. 대학교 때.
나 화장실에 잤지.
너 아니야?
술병 나서. <laughs>
애들 많이 있었어.
그날 또 촉이 많지.
여기 주변에 이렇게 산들로 되어 있어서 멀리 봐도 경치도 정말 이쁘고, 일단 계곡이 물이 차갑지도 않고 이렇게 더울 때 한 번씩 물에 들어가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와, 이렇게 계곡물이 엄청 맑아서 여기 밑에 반에까지 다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가 확실히 계곡이다 보니까 오, 돌들이 많이 미끄러워요. 아, 저랑 맨날 같이 놀던 친구인데 이렇게 여자친구가 생겨서 아, 정말 꼴 보기 싫습니다. 저는 솔로기 때문에 혼자 카메라랑 놀아야 되는데요. 으차, 으차. 와, 물이 생각보다 차갑습니다. 이번 여름은 아, 이렇게 친구들이랑 계곡에 와서 시원하게 보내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여기가 좋은 게 사람이 없어서 그냥 진짜 혼자 놀러 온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가끔 저 친구 커플을 보면 좀 <laughs> 짜증나긴 한데 그래도 아, 친구들이랑 이렇게 계곡에 놀러 오니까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제 눈앞에 저렇게 멋진 풍경들을 볼 수 있다는 게 여기 계곡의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제 눈앞에 저 멀리 멋진 산이랑 하늘 위에 구름들이 정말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캄보디아를 갔다 오고 나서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 저는 이제 캄보디아에 돌아와서 좀 밀린 일들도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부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아, 또 이렇게 머리가 복잡할 때 친구가 또 이 계곡을 놀러 가자고 해가지고 왔는데, 아, 잠깐이지만 공부했던 그 스트레스가 좀 없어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조금 쉬었다가 다시 바베큐 파티를 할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저는 잘 쉬다가 이제 친구들과 바베큐 파티를 하려고 이렇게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이렇게 삼겹살이랑 버섯이랑 김치랑 이렇게 구워서 먹습니다. 짠.
와, 와, 뭐야?
아, 엄청 독한데.
엄청 독하네.
한국 술이 그렇게 독한 술이 있네.
와.
상점을 해야지 뭘.
음. 아, 맛있다.
좋구나.
어머머.
아스파라거스.
언제부터 그런 거 먹었다고 아스파라거스.
너무 맛있어.
야, 진영이 와인 먹는데.
그건 나랑 먹었어.
너 먹냐? 그런 술 먹지 마라. 넌 돈 많이 나오겠다. 와인.
아니야, 근데 와인 생각보다 안 비싸. 이게 와인 한 병이 한 삼, 사만 원 했던 것 같은데?
야, 야주를 한번 갔거든.
야, 삼, 사천 원이면 돼.
양이 많아. 와인 이러잖아, 병이.
근데 진짜 유튜버가 생길 줄 몰랐다, 야.
카메라 한번 들리면 유튜버 좀.
원래 아무나 다 해. 이제 불이 올라온다. 기름 떨어지니까.
생각보다 당일치기로 많이 온다.
당일치기 괜찮을 것 같아. 술 안 먹는 사람 한 명 있으면은 봐도 괜찮을 것 같아. 먹고 딱. 아, 맛있다.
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사랑하는 여자친구와 사랑하는 친구 두 명이 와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오. 오.
맑은 피톤치드와 맑은 산과 맑은 공기, 그리고 맑은 하늘, 그리고 큰 바위, 작은 바위, 중간 바위가 있네요. 네, 오늘 매미 소리가 들리지 않고요.
추나 말씀이냐?
불 조절을 아주 정확해서 김 사장님이 아주 고기를 잘 굽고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맛있는 상추와 맛있는, 맛있는 깻잎을 지어주신 우리 농사꾼 감사드립니다. 맛있는 쌈장을 만들어주신 우리 공장장 감사드립니다.
맛있는 젓가락을 만들어주신 우리 나무꾼 감... 건배사 시키지 마. 어디 건배사라고 했는데 건배를 짠하자고 얘기 안 했는데.
너 건배사 아니었어.
축사했어. 거의, 거의 축사했어.
너, 아, 그래, 축사였어. 그래서 먹은 거야.
나 아직 안 끝났는데 건배사. 유튜버 김 사장님 우리 한번 건배사 한번 하게. 김 사장 안 해? 우리 뱅보로 한번 합시다. 야, 뱅보로.
얘 안 했잖아.
안, 안 해, 안 하는데 뺀잖아.
간단하게 할게.
어.
재우 씨 와가지고 좀 너무 반갑고요. 왜냐면 처음이라서 이렇게, 이렇게 처음이니까. 예. 앞으로도 오래 사귀, 사귀셔서 내년에도 이제 또 오는 그걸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근데 내년에는 나도 이제 여자친구가 있고 또 좀 더 편하게 얘도 여자친구 있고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좋지, 좋지.
진영이 하면 결혼 가자 하자. 자, 진영이!
결혼하자!
그래서 야구를 해야 돼.
어?
맨날 이런 거 시켜.
아 진짜?
어.
근데 모임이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 그런 거 한 번씩 시키니까 남자는 해봐야 돼. 난 안 해보니까 모르겠어.
이게 확실히 하니까 좀 늘긴 하더라 말이.
어.
막 앞뒤가 안 맞고 할 수도 있지만 하니까 조금씩 어 늘긴 하구나 늘긴
해야 돼. 해보면 해보니까 늙어.
또 남자는 또 그런 자리가 많아.
하는 것 같아.
뭘 한마디 해라 또 이런 것도 많고.
맞아. 어.
아 나는 근데 뭔가 주목받는 게 아직도 어색해가지고 건배 사면은 주목받잖아 뭔가.
그지. 막 이게 막 땀, 땀나.
나 그게 나 그게 어,
처음에 식은땀 나 막. 어, 예. 뭐 그랬으니까 뭐 이렇게 땀나. 처음에 그 처음에 그러잖아.
그게 쉽지 않더라고.
어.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리겠습니다.
물 팔겠지? 물 파?
맑은 물과 맑은 공기를 만들어주신
아직도 안 끝, 아직도 안 끝났냐?
맑은 채소와 맑은 그 다음에 깻잎을 만들어주신 우리 농사꾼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다고 오디오 찾아줘서.
우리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끝났어? 어 그래.
피아골 하면은 피아골 하면서 후! 후! 피아골!
아니, 외치는 거 하면 어떻게 하겠는데. 야, 이건 못하겠다.
아 좋구만.
아, 좋아! 피아골!
아니 여기 진짜 장소 좋다요.
그, 건배사 한번 하자.
아, 너 회사에서 이상한 거 배워왔다.
아니, 나 회사는 안 시켜. 아예 건배사 안 해.
꼰대야 그거는.
<laughs> 어 진짜 꼰대야 진짜?
이렇게 오랜만에 어, 친구들이랑 이렇게 친구 여자친구를 보니까
야, 유튜버 멘트 하지 말고 진짜 제대로 한번 해봐.
야 근데 멘트가 기계적이지 않냐?
어.
딱딱해. 아, 한잔 하고 편하게 하자고.
아니 어, 그러면 하라고 말하고.
해!
편하게. 너 너무 의식하고
유, 촬영하지 말고.
아니야 지금, 나 지금 굉장히 편한데?
편하게. 야 우리가 불편해.
아, 진짜 불편하잖아.
그럼 우리가 불편해. 딱딱했는 게 보인다.
아 나는 원래 이래. <laughs>
아, 진짜.
알았어.
야, 야 우리 뭐라고 하지 말자.
예, 몇 년 동안 못 놀다가 이렇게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또 여자친구가 안, 안 생길 줄 알았던 친구가 여자친구가 생기니까 좀 마음은 아픈데 기분 좋은 자리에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응, 그건 인정.
저는 또 이제 백수를 탈출을 해야 하기 때문에 백수야 하면 탈출하자.
오케이, 오 좋다.
오, 하나 둘 셋, 백수야!
탈출하자!
탈출하자!
아. 사, 사실 애는 안 생길 줄 알았거든.
사실 나도 그랬어. 난 사실 너가 생길 줄 알았고 나랑 진영이 오래 갈 줄 알았어. 진짜 먹방 먹어. 나 근데 진짜 먹방 찍는 것 같긴 하다. 이렇게 찍을 거면은 수익률 좀 나눠야 되는 거 아니야?
수익이 안 나.
몇백 원이라도.
아예 안 나.
아예 안 나냐?
<laughs>
여기 있어요. 시원한 거 있어요.
쌤 형.
와, 너무 배불리 먹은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친구들과 좋은 계곡에 와서 재밌는 추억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이제 바베큐 정리를 하고 숙소에 들어와서 그동안 친구들이랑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친구들과 여름 휴가를 재밌게 보낸 서른네 살 백수 세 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